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챙기는 것이 나를 챙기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어, 나와 하나님의 시선이라는 내용으로 하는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을 챙기는 것이 나를 챙기는 것이란 나를 향한 시선에서 하나님을 향한 시선으로 바꾸어 살아보자는 말입니다. 이런 시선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일상의 수많은 소음 속에서 우리는 종종 잃어버린 조각을 찾듯 방황을 합니다. 이 분주한 삶의 무게에 짓눌려 나를 챙기는 것이 곧 세상의 기준에 맞추는 것이라 여기기도 합니다. 더 많은 것을 이루고 소유해야만 나의 가치가 높아진다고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공허함은 채워지지 않고 불안은 더 커지기만 합니다. 그렇다면 진정 나를 사랑하고 온전히 챙기는 길이 무엇일까요? 아이러니하게도 그 답은 내 자신이 아닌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 안으로 향하던 시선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나를 회복하고 발견하는 가장 확실한 첫 걸음입니다. 하나님을 챙기는 삶은 잃어버린 줄 알았던 나의 진정한 모습을 되찾고 그분이 채워주시는 충만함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여정입니다. 이제 그 여정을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챙기는 것의 의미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아멘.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진정으로 나를 향한 사랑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나를 챙기는 삶은 끊임없이 경쟁하고 성취해야 한다는 속삭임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이 세상의 성공이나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나 자신이 그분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고 그분께 사랑받는 소중한 존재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시선은 결국 나를 향한 긍휼과 사랑의 시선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나를 존귀하게 여기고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나에 대한 시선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한 화가가 자신의 작품을 완성한 후 액자에 넣어 벽에 걸었습니다. 그런데 화가가 계속해서 액자의 틀이 조금 삐뚤어졌다고 생각했고 완벽하게 맞추기 위해 온 신경을 쏟았습니다. 액자를 닫고 위치를 미세하게 조정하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에도 액자는 여전히 삐뚤어져 보였고 그의 불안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때 그의 스승이 찾아와 말했습니다. 네가 액자가 아닌 그림을 보아라. 그림에 담긴 너의 열정과 메시지를 다시 보라. 그러면 액자의 작은 삐뚤림짐은 더 이상 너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종종 이 화가처럼 액자와 같은 세상의 기준, 즉 성공과 소유에 집착하며 나를 맞추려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액자가 아닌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아름다운 그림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돌릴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가치를 발견하고 사소한 불안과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아멘. 하나님의 시선이 나의 시선이 되어갈 때 그분과의 동행 속에서 나의 약함은 강함으로 바뀌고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정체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여정이야말로 잃어버렸던 나의 온전한 모습을 되찾는 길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이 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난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아멘. 두 번째로 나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음의 축복은 하나님이 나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삶의 빈자리가 축복의 자리로 여겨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종종 나의 힘으로 모든 것을 채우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나의 욕심과 걱정은 오히려 삶의 빈자리를 더 크게 만듭니다. 우리의 마음의 공허함과 유리함과 방황함 또 실망 등으로 가득 더욱더 채우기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짐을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그분께 내려놓을 때 그분은 우리의 진정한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 깊은 곳까지 만족시키는 그의 영의 충만함입니다.
한 여행자가 무거운 짐을 가득 싣고 먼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의 짐은 온갖 걱정과 욕심 그리고 세상적인 성공을 향한 집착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오직 자기의 힘으로만 이 짐을 지어야겠다고 생각했고 힘겨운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어깨가 짓눌렸습니다. 마침내 지쳐 쓰러질 것 같을 때에 친절한 노인이 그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그 짐은 당신의 몫이 아닙니다. 이 길을 가는 동안 제가 대신 들어드릴 수 있습니다. 여행자는 처음에는 주저했습니다. 결국 자신의 짐을 모두 노인에게 맡겼습니다. 놀랍게도 짐을 내려놓는 그의 발걸음은 가벼워졌고 그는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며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노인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무거운 짐을 자신에게 맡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해결하려 애쓰던 모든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 내려놓을 때 그분은 우리의 삶의 빈자리를 당신의 평안과 사랑과 모든 선물로 채워주십니다. 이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불안을 심어줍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 타인과의 비교 속에서 실패에 대한 두려움 등 끝없는 염려가 우리를 짓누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친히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 모든 염려를 맡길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그분의 평안으로 채워집니다. 그분의 나라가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이 이 세상의 모든 창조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것이 새롭게 선물로 느껴지고 또 선물로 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평안은 세상에 줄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시는 참된 선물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세 번째로 이제 삶의 열매를 맺는 비결로 우리는 진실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듯 우리 주님께 붙어 있으면 풍성한 삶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나무에서 떨어진 가지처럼 홀로 서려 한다면 메마르고 시들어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꼭 붙어 있을 때 우리는 풍성한 삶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 열매는 세상적인 성공이 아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같은 성령의 열매가 그 중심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수많은 열매와 상관없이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우리 안에 우리를 평화롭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우리를 기쁨과 소망과 사랑의 본질로부터 수많은 세상의 아름다운 선물로 열매를 맺어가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의 삶은 자연스럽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풍요로운 밭이 됩니다. 유명한 발명가이자 사업가인 토마스 에디슨의 일생에서 하나의 예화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에디슨은 전구의 아버지라고 불릴 만큼 수많은 발명품을 만들어냈지만 그의 위대한 업적 뒤에는 항상 그의 재능을 알아보고 끊임없이 투자와 지원을 아끼지 않는 여러 후원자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금융업계의 거물이었던 제이피 모건과의 관계는 이 말씀을 잘 보여줍니다. 에디슨이 전기를 이용한 사업을 확장하려 할 때 막대한 자금과 인프라가 필요했습니다. 에디슨의 천재성은 충분했지만 혼자서는 그 거대한 사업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 제이피 모건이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지원함으로써 에디슨의 아이디어는 현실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제이피 모건이라는 든든한 뿌리와 줄기에 연결된 에디슨의 가지가 비로소 풍성한 열매, 즉 전구와 발전소 그리고 전기를 활용한 여러 기술들을 세상에 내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에디슨이 제이피 모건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혼자서 고군분투했더라면 그의 재능은 충분히 발휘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혼자서는 온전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창조주이신 예수님께 온전히 붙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내 힘만으로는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챙기는 삶은 결국 나를 온전히 회복시키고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을 챙기는 것이 가장 확실하게 나를 챙기는 길이라는 것이 진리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기준을 따라 나를 챙기려는 노력은 끝없는 갈증과 공허함을 남깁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나 자신을 향한 시선을 멈추고 하나님을 향할 때 비로소 진정한 나를 발견하고 회복하는 역설적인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챙기는 삶은 단순히 종교적인 행위를 넘어 우리의 존재를 새롭게 하고 삶의 의미를 채우는 가장 근본적인 행위입니다. 우리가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돌봄을 구하며 그분과의 동행을 택할 때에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불안과 염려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챙기는 것이 곧 가장 확실하고 영원한 나 챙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분께 시선을 돌려 잃어버렸던 나의 진정한 모습을 되찾고 그분이 채워주시는 충만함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심으로 진정 자신을 최고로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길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